여기는 전남 장흥 강변 주차장입니다. 여기도 주차장이 굉장히 넓고요. 그렇죠? 아, 장흥 물축제? 장흥 물축제. 어, 화장실이 어디에 있나? 화장실이 안 보이네. 어, 화장실이 저쪽에 있네. 있나? 저쪽에 있네요. 다리 저 건너편 쪽에. 어... 장흥에 오시면 여기 차박하기 괜찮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장흥 시내도 저 건너편에도 뭐 집들이 많고, 아, 저기에도 주차장이 있네요. 건너편에도 건너편에도 어 저기도 차박하기 괜찮겠다. 어, 이쪽이 장흥 시내. 시내에서 바로 강가에 이렇게 강변 주차장. 와, 물고기 엄청 크다. 에? 세상에. 우와, 잉어가 엄청 큽니다. Oh my god. 물고기 많네. 이야, 여기 낚시하면, 오, 여기 낚시하면 괜찮겠는데요? 팔뚝만한 물고기가 있네. 이야. 자, 음. 어우, 이제 바람 불고 춥네요.